키보드 추천 게임용 기계식 키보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앱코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적축, 청축, 갈축 모두 가능하다고? 진짜 신세계야. 타건감은 부드럽고 반응 속도도 빠르니 게임할 때 짱 좋음. 그리고 엘이디 효과가 화려해서 어두운 방에서도 분위기 최고야. 가성비도 끝내주니까 기계식 키보드 입문자에게 완전 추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COX 기계식 게이밍 유선 tenkeyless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깔끔한 그레이와 화이트 조합이 너무 예쁘고 tenkeyless 디자인 덕분에 책상 공간도 널널해져서 좋더라고. 특히 적축 스위치로 타건감이 부드럽고 소음도 적어서 밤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알지비 엘이디 효과는 취향에 맞게 조명을 설정할 수 있어서 게임할 때 정말 신나. 아쉬운 점은 기본 키캡 품질인데 이건 나중에 교체하면 되지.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이 키보드를 추천하는 이유는 타격감과 디자인, 가격 모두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